엎어주면 규범.
버킷이나 들어야지. 너 본명 까는 거 맞지?
나 돈이 없는데.
뭐?
본명 까는 거 맞지?
치우야 스펙터 좀 사서 주면 안 될까?
본명 까는 게 맞아?
네가 본명 깠잖아 방금.
태우.
아니 제가 먼저 나 깠어.
아 그래?
아 맞.
아니 제가 먼저 나 깠어. 아니 아까부터 계속 까지 말고 몇 번을 말했는데.
야 사운드 들린다. 사운드 들린다.
에이 연막.
응. 아 왜 챔버 나한테만 리라리가.
램프 조심 램프.
아.
램프 하나.
램프 둘 아니야? 램프 둘이야?
근데 말을 왜 이렇게 띠껍게 해?
왜 규범아 그럴 땐 극이라 하는 거야. 에이. 메인.
메인.
어차피 스파 다운이다.
두더지 잡기.
두더지 잡기.
아니 뭔 쌌잖아. 저 못 먹는다 어차피.
두더지 잡기 게임. 돈이 안 나온다. 아, 또 이거 들어야 해.
아 너무 말린다.
또, 아, 초보가 사주겠지.
돈이 안 나오는데?
아니, 초보, 에휴, 저 사람이 사주겠지.
아, 저 사람 돈이 안 나온다니까?
아, 또 이거 들어야 하네. 싫은데.
나 비조심. 비.
이다.
할래?
나 타자.
살려주시라요. 야, 팀빙.
어머 팀핑.
<laughs>
어머.
오.
나 총 좀.
오, 이요, 이요, 이요.
여기 여기 여기. 여기.
똑같은 거니.
뚫렸다, 이 새끼들.
걸렸다이. 나 궁 쓴다.
응. 공승호 먼저 사이트 가봐. 설할 수 있어.
이미 사이트 들어온 듯. 어.
오케이. 램프.
아니, 아, 이게 왜 안 죽어. 아, 방송이 아예 사운드 안 들려서 고치고 왔어요. 아, 고치고 왔어요.
35. 가디언 너무 세요. 목탕.
아, 이거.
안녕하세요, 카미님.
아, 이러고 진짜 지면 좀 그럴 것 같냐.
아니, 내가 너무 말려, 지금.
담라 이겨야 하기 때문에 지금 이코합니다.
이거 입고 하는 게 맞아.
아니면 초보이고 베이팅 할게 초보한테. 잉은 필요해. 하나 둘 셋. 나오는 까비. 이 조심.
나 사이퍼 baiting 할게. A 하나. A인 듯.
과연 하나일까? A. 아니.
글러브 공 썼다.
나머지 물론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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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,
메인 둘 다. 다 메인.
쭉. 나이스!
Q 스킬과 E 스킬을 날려가지고 밴달 먹은 거면 나쁘지 않지 않아?
캐리했다. 네, 사운드 고침.
왜 밴달 좀.
나 프라임.
라임.
나 방금 약탈자 먹었음. 아, 근데 말린다. 초반에 오면이.
아, 이러고 지면 겁나 슬퍼.
저 long 미는 중.
나이스.
난 long 밀 때까지 기다리지, 까비. 보여준다. 한 이 정도 쏘면 돼. 와, 야! 아니, 모멘형? 뭐야? 리콘 정확하게 갔다.
짱. 나이스.
나 이러고 지면 오늘 잠 못 자. 근데 덫을 이따구로 까는 게 맞다 생각해.
와, 와.
하나, 둘.
아, 내 눈.
뭐.
아니, 저, 얼랭이에요.
소구야, 언랭이라고?
장난이고 실투예요. 저 너무 말려요. 게다가 저 지금 너무 오랜만에 발린이 소구. 까비.
나 이러고 진짜 지면 나 진짜 오늘 잠 못 잔다.
한 잠 편지할 수 있을 듯.
시호야, 오딘 좀. 시호 오딘.
아, 이 판 끝나고 딴 게임 할까? 아니면은 발로 한 판만 더 돌릴까?
한 판만 더 하자.
오케이. 아까 여기로 나왔어, 내용. 이거 예측.
악화가 진행되고 있어.
근데 가도 상관없긴 한데 너 맘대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워리군.
가자, 리건.
이제 진입하려 한다.
예? 아니, 안
오면 보고 옆에 있다 말해줘.
냉. 마지막 어디?
물로. 물로.
아니! 아니, 죽일 거면 빨리 쳐 죽이지 뭐 사람 놀리나? 이? 까주겠지? 아이 진짜.
근데 애초에 돈이 스킬을 사면은 돈이 안 나오는 건데 그거를 네가 요청하니까 안 사주지.
고안 고맞아. 맞네.
맞잖아. 여기 하나, 여기 둘. In site. Long으로 올 듯. 뭐야? 아직 in site다.
인사이트 말고 인사이드 아웃. 아이.
예?
고마 맞고 싶지.
응.
호구형 맞고 싶지.
응.
엥. 어딘 장인 이런다. 왜 저런지 아는 사람?
뭐였는데? 정말 멋져요.
예? 아!
A야?
응.
인 듯.
A인데.
뷰빙?
어? 야, 어?
아니 뭔 재장전 타임 모르나?
이거 어디냐? 위에. 아,
뭐야, 난 그만하는 거 추천할게.
그래, 그만하자.